그런데 그게 멍은 들지만은 뼈가 부러지진 않거든요. 어디 진단을 제주시 병원에 가서 확인해 보니까 뼈는 부러지지 않았으나 2주 이상 치료와 그 통증이 가지지 않겠다고 이렇게 얘기했는데, 대개 그렇게 유단자들이 사람을 치는 데는 골병 들린 그런 곳을 치는 것이 아주 정상이랍니다. 그러니까 뼈가 부러지진 않고 외상은 없고 피멍 먹을 정도로 이런 정도로 그 상측에 머리가 긴 여자 순경이라는데 여기 아마 오늘 안 나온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. 이것을 정식으로 고발을 하든지 와서 정중에 사과한다면 내가 얘기를 했을 때 사과를 한번 처음 만난 게 봐주라고 말이지. 이게 사정을 했더니 이제 자리에 놓여 있어서 그대로 있는데, 예, 아마 정보 관계장이나 누구 저 아시는 분들은 그분을 아나 봐요. 근데 우리는 그 사람 이름 모르고 그렇게 해서 그 욕을 또 대림인가 삼성인가 모르겠어요. 몇 마디 아마 여기서 화가 나니까 얘기를 하니까 막 개쌍년이다 뭐다 별 입에 담지 못할 욕을 그 하길래 내가 목제비를 잡아서 끌어들이니까 또 달려들어서 말리느라고 또 경찰들은 또 거기에 또 합세해갖고 그 야단을 쳤는데, 이걸 정식으로 사과를 하지 않으면은 진짜 그대로 두지 않겠습니다. 경찰서 청장을 찾아가든지 과장을 찾아가든지 꼭 본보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. 복수를. 제발 그 대림하고 삼성은 지금 피해된 그 한라 천혜향 폐농이 되다시피 되어 있는데 한 번 찾아보지 않고서 지금 그 슬슬 때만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
욕하지 마라. 내가 욕 안 하게 생겼나?
제발 그 농민들 1년 동안 농사 지어놓은 거 다 망쳐놓은 걸 이것을 보상을 하고서 공사를 하든지, 예? 이렇게 내비 거창한 그 들여내서 그것만 하면 되겠습니까? 우리 농민들은 다 죽으란 얘기입니까? 해군기가 들어온 것도 더한데 거기다 1년 동안 농사 지어놓은 걸 전부 폐농지 시켜서 이걸 그대로 방치한다는 건 대한민국 사람이 아니라고 해야 돼요. 나강도 같은 놈들이죠. 깡패를 동원해서 이런 짓을 하는 걸.